나는 이제 나는 무거운 운명에도 버텨낼 수 있다는 말에 한 번은 나에게 뒤집은 같은 용기를 나도 이제 다 컸다고 말해. 이번엔 나도 모르게 나 너에게는 꼬맹이가 아니야. 너는 이제 할 수 있는 것도 많지. 이제 외톨이가 아니라고. 하지만 나도 이제 다 컸다고 한 번 더 말해, 두 번 또 말해. 나는 또 외톨이가 아니라고 말해. 진짜라고 외톨이가 아니라고. 이제는 나도 할 수 있다고. 나는 이제 꼬맹이가 아니야. 너는 이제 꼬맹이가 아니지. 나는 우리가 있잖아. 햇살이 참 좋은 날에, 이렇게 좋은 날에 나도 이제는 다 컸다고 말해줘. 이제 나는 혼자가 아니야. 너도 혼자가 아니라고 말해줘. 나는 이제부터 좋 나는 이제 꼬맹이가 아니야. 너도 꼬맹이가 아니야. 이제 울지 말라고. 이제 울지 말라고. 너도 이제 웃지. 너도 이제 웃지 마. 너도 이제 웃지 마. 나도 이렇게는 할 수 있다고. 아무리 네가 불쌍해도 용감하게 마 용감하게 물리쳐. 이제는 너도 이제 다 컸어.
와!